네, 여러분. 이번에 그 대통령하고 집권 여당의 대표하고 이제 뭐 충돌을 했다. 갈등이 이제 외부로 증폭돼서 노출이 됐다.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우리 <laughs> 시청자 여러분 점수 매기기 좋아하시니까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얻은 점수가 많았을까요? 잃은 점수가 많았을까요? 또 윤석열 대통령은 어떻다고 보십니까? 저는 한동훈 장관은 이번에 100점, 정치적으로 100점 점수를 얻었다. 이렇게 보고, 윤석열 대통령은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똑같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한동훈 장관은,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윤석열 대통령과는 정치적으로는 대등한 그런 입장을 다시 한번 확인받았다. 그러나 충남 서천 화재 현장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이제 먼저 내려가서 맞이하고 있다가 90도로 허리를 굽혀서 폴더 인사를 했던 것은 대통령이라는 국가 원수로서의 그 직위, 그리고 그동안에 서로 인간적인 그 선후배 관계, 그걸 또 깍듯하게 대접을 함으로 인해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보여줄 거 다 보여줬다. 집권 여당의 당 대표로서 당정의 수평관계 이거 보여줬고, 그래서 100점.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가령 대통령이 내려왔는데 대통령하고 뭐 꼿꼿장수, 꼿꼿장수 이렇게 그럴 건 또 아니죠. 뭐 90도로 절을 했다는 걸 가지고 일부 야권에서 시비를 붙는 인사들이 있는데, 그러면 너는 어떻게 할 건데 저는 그렇게 <laughs> 묻고 싶습니다. 당연히 허리 굽혀 인사를 해야죠. 네? 학교 선배, 검찰 선배, 대통령과 장관 관계, 이 인간적인 면모를 보이는 양쪽에서 다 100점씩을 얻었다고 봅니다. 우리가 그 한동훈 장관한테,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 한동훈 검사한테 국민이 열광하는 이유, 그에게 여망을 갖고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봅니다. 한동훈 뭐 법무장관 일을 너무 잘해서 법무장관으로 있을 때 야당 의원들하고의 그 여러 가지 상임위원회, 본회의, 청문회 등에서 그 시원한 국민 통쾌하게 했던 그 사이다 발언, 한동훈 장관의 멋진 그 스마트한 외모, 스타일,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요. 어떤 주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 뭐라 하든 이제 한동훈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국민의힘 지지자들도 그렇고 중도층이나 심지어 야권 지지자들도 그런 생각을 부인하지는 않을 겁니다. 이재명, 한동훈, 한동훈, 이재명 두 사람이 맞서 있는 상태로 총선도 치를 것이고 대선도 다가올 것이다. 그러나 이재명은 지는 해, 한동훈은 떠오르는 해. 이제 그런 다소 너무 간략하고 너무 거칠게 그런 구도를 요약을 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게 그러한 그 간단하고 간결한 그런 이미지가 사실은 진실을 담고 있는 거고 오래 지속이 되는 겁니다. 이재명은 이제 운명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매우 불안정한 상태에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사법 리스크, 재판 리스크, 그 다음에 더불어민주당의 가열찬 이탈 움직임, 이런 것들이 이재명 본인도 그렇고 외부에서 보는 눈도 그렇고 불안하지요. 2027년 이재명은 어디에 있을까? 누구도 장담할 수 없죠. 그러나 한동훈은 분명한 것이 2027년 봄에 대선 주자가 돼 있을 것이다. 거의 90% 이상. 우리는 이렇게 이 얘기를 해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한동훈의 한 놈의 국민적 여망이, 국민이 가지고 있는 정치적 에너지가 거기 모아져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고, 그런 여망은 큰 이변이 없는 한 대개는 실행이 되더라고요. 야권 주자로서 한동훈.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번 사태가 지나가면서 48시간 동안, 이틀 동안 그 어떤 언론도 예전에는 혁명파동이라고 그랬을 거예요. 남이 응? 대통령의 지위에 반기를 들어 이건 혁명파동, 혁명파동. 아마 그 정치 보스가 한 당을 완전 장악하고 있던 시절에는 그말 다 당연히 나왔죠. 근데 이번에는 그 어디에서도 혁명파동이라는 말 없었습니다. 다 정면 충돌 뭐 이런 말을 썼던데요. 오늘 그 국민일보에서 아주 흥미로운 기사를 공을 들여서 기획을 했길래 여러분과 공유를 하겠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말, 발언, 연설 뭐 다 모아서 전수조사를 했더니 이재명 민주당은 158번이나 언급을 한 반면에 윤석열, 김건희 이 부부에 대해서는 단 한 번도 직접 거론한 적이 없다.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제 그 한동훈 법무장관이었을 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의도에서 300명만 공유하는 화법이 있다면 그건 여의도 사투리다. 나는 5천만 명이 쓰는 언어를 쓰겠다. 그랬습니다. 비대위원장 취임한 뒤에는 이재명 민주당의 전체주의, 운동권 특권 청산 뭐 이런 말도 또 했습니다. 전국을 순회할 때는 지역 지연과 그 지역과 개인의 인연, 그 다음에 연고 이런 것들을 강조를 했는데 이걸 두고 우리나라 언론들이 말이죠. 기성 정치 언어를 배우고 있다. 그것이 바로 여의도 사투리다. 그러는데 그게 대단히 잘못된 분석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게 어떻게 그게 정치인의 언어입니까? 정치인들이 그런 언어를 쓰는 게 아니고요. 그게 국민 언어입니다. 일반 상식 언어이고. 저만 해도 제가 어디 이렇게 강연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때 가면은 그곳과 저와의 인연을 얘기합니다. 대구에 가면은 제가 대구에 강연을 얼마나 많이 하러 가는지 그 인연, 처음 강연을 하러 왔을 때의 인연 얘기하고요. 부산에 가면은 제가 아주 초년계자였을 때 형제 복지원 사건 때문에 거기에 한 달 동안 머물렀던 또는 수학여행을 왔었던 그런 경험 다 얘기하는 겁니다. 강릉에 가면 강릉의 인연 얘기하고 제가 예전에 여기 왔을 때 어떤 경험이 있다. 이런 얘기하는 거. 저만 그렇습니까? 지금 방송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도 아마 그러실 겁니다. 어디를 가든지 거기 가게 되면은 이 몇 사람하고 같이 식사 자리든 뭐가 됐든 이렇게 옛날을 떠올리면서 아, 제가 말이죠. 10년 전에 여기에 왔을 때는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얘기하게 되잖아요. 그게 무슨 정치 언어입니까? 근데 습관적으로 그런 이제 한 장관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해서 그걸 또 거기다 빗대가지고 그 뭐, 예, 정치인의 언어를 쓰고 있다. <laughs> 잘못된 습관적 기사 작성이라고 저는 봅니다. 아무튼 이제 그동안에 공개 발언 32건 주요 메시지 이것을 빅데이터 시스템 빅카인즈를 통해서 단어를 범주에 따라 분류를 하고 사용 횟수, 맥락 분석을 했답니다. 아무튼 이제 근무했던 인연 또는 지역적인 인연, 팔도 사나이, 팔도 사나이는 좋습니다. 팔도 사나이는 좋아요. 부산과 충북 진천은 좌천됐던 곳이다. 대구 경북 저의 정치적 출생지 같은 곳이다. 경남 거창 법무부 장관 시절에 구치소를 문을 열었다. 경남인의 뚝심으로 난제가 해결됐다. 충남에 가서는 원래 충청도 사투리를 썼었는데 서울 와서 일부러 서울말 따라하다가 말이 빨라졌다.
근데 그 다음으로는 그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정치권을 제3자적 시점으로 본다. 그러니까 본인은 아직도 나는 정치인이다 라기보다는 내가 바라본 정치권은 어떻다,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전 오랫동안 공적인 일을 해오면서 살았습니다. 아시다시피 정치 경험이 없습니다. 이것은 제가 정무감각도 없고 정치는 아주 깡통이에요, 이렇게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기성 정치 문화와 나 새로운 별하고는 차별화한다. 은연중에 이제 그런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일반 시민들하고의 친밀감을 강조를 할 때는 자기 손으로 돈 벌고 공부하고 땀 흘려서 열심히 사는 생활인입니다 라는 말도 5번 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독서량이 풍부하기 때문에 비유, 예시 이런 것도 이전에 볼 수 없었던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비대위 출범식 할 때는 궁중암투나 합종 연행하듯 사극 찍고 삼국지 정치하지 맙시다. 사극은 어차피 늘 최수종 씨 것이고 제갈량은 결국 졌습니다. 이준석 대표가 삼국지 얘기 많이 하니까 삼국지 정치하지 말자 이렇게 맞받아쳤다라는 분석도 있었죠. 대구 경북 갔을 때는 자유민주주의를 끝까지 지켜준 우리의 기둥, 마치 6.25 전쟁 때 우리나라를 지켰던 다부동 전투처럼 이라는 비유를 했고요. 더불어민주당하고 차이점을 얘기할 때 우리 정책은 현금이고 민주당 정책은 약속 어음일 뿐입니다. 저도 이 말 참 많이 인용을 했습니다. 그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했던 말 중에 가장 인상적인 말인데요. 집권 여당은 내일 바로 실천에 옮길 수 있는 현찰이나 같은데 야당이 하는 약속이라는 것은 지킬지 안 지켜질지 잘 모르는, 그 사람들이 집권을 하더라도 안 지킬 가능성이 있는 부도수표에 가까운 약속 어음이다, 이런 겁니다. 국민의힘을 104번 언급을 했는데 그때마다 우리라는 표현을 즐겨 썼다고 합니다. 52차례. 우리 국민의힘은 국민 눈높이에 맞추겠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정치인 특권을 포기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식이죠. 여당 17번, 정부 16번. 우리가 정부고 우리가 여당입니다. 우리는 집권하고 있는 여당입니다. 우리가 광주 호남을 책임지는 여당입니다.
이제 우리라는 말은 집권 여당으로서의 국민당, 이게 이제 우리일 때도 있고 국민 전체를 우리로 아우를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법 43번, 재판 16번, 금고 9번, 특검 6번, 처벌 5번. 이렇게 법률가 면모다운 그런 법조 용어도 80번 썼습니다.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 금고형 확정 시 재판기간 세비를 전액 반납하겠다. 출판 기념회 형식의 정치자금 금지법 발의, 뭐 이런 것들이죠. 또 이제 이민 문제, 저출생 문제들을 해소하겠다 할 때는 제가 전직 법무장관이라는 그 경험을 6번 얘기를 했는데, 그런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본인의 그 검찰, 검사 이 경력은 거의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주 강력한 언어를 구사할 때가 있는데요. 그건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를 겨냥할 때는 아주 언어가 강력해집니다. 민주당은 왜 검사를 사칭한 분을 절대 존엄으로 모시고 있는 겁니까? 이제 야당을 158번, 민주당을 63번 썼는데 이재명 민주당은 또 싸잡아서 21번 썼습니다. 이재명 민주당이 자기가 살기 위해 나라를 망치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 묶어서 아주 여러 차례 이제 인용을 5번 했는데, 이재명 개인 사상화로 변질된 안타까운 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보호해야 하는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은 과거의 민주당이 아닙니다. 이런 발언인 거죠. 주로 부정적인 그런 표현이 함께 많이 했습니다. 운동권 특권을 청산한 자, 음모 가짜뉴스, 개딸 전체주의, 방탄, 폭주, 독주, 또 대장동 특검에 대해서는 자기당 대표 보호를 위한 방탄특검, 또 이번에 이재명 피습 사건 이후에는 민주당이 희한한 음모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말들 했습니다. 여당 야당 제외하고는 가장 많이 쓴 단어가 뭔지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가장 많이 쓴 단어, 동료 시민이라는 말이었습니다. 80번.
신년 인사회 비대위 회의 때 기회만 오면 빼놓지 않고 동료 시민이라는 말을 합니다. 당원을 지칭할 땐 동지라는 말도 쓰고요. 또 뭐 그 경제 분야의 기업, 정치 개혁할 때는 세비, 청년, 문화, 세대, 어르신 이런 말도 많이 썼습니다. 그런데 아무튼 이 공개 석상에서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 단 한 번도 거론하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취재진이 이제 김건희 여사 명품 가방과 관련해서 질문을 던지면 그거를 김건희 여사라는 말로 대신 받는 것이 아니라 그냥 걱정하실 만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기 입에 김건희 세 글자는 일단 올리지 않습니다. 대통령이라는 말을 윤석열 빼고 그냥 대통령이라는 말을 세 번을 썼는데요. 그건 이럴 때입니다. 우리는 그냥 정당이 아니라 대통령을 보유하고 있는 정부 여당입니다. 대통령을 보유한 정책 집행을 맡은 정부 여당입니다. 이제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그러니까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윤 대통령 혹은 김건희 여사 혹은 용산의 대통령실 하고는 이렇게 거리를 좀 두는 이제 그런 말을 쓰고 있습니다. 대신에 국민이라는 말을 105번 썼습니다. 국민 보고 나선 길, 국민 보고 가겠다, 할 일을 하겠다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사태 뭐 정면 충돌이라고 불렸던 그 사태가 벌어졌을 때도 계속 국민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아주 제가 너무나 인상 깊었던 말은 저겁니다. 4월 10일 이후 제 인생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기가 막힌 말이죠. 이번 총선에 나는 나의 모든 것을 쏟아붓겠다. 근데 또 어떻게 저는 들었냐면 저는 이걸 정반대로 듣기도 했습니다. 저는 4월 10일 이후에 또는 여의도 국회가 아니라 저는 대통령의 길 준비하겠습니다. 이런 말로도 들렸습니다. 총선 승리도 42번 얘기를 했습니다. 아무튼 한동훈 비대위원장 이렇게 자기의 목소리를 이제 강화를 하고 윤 대통령이나 김건희 여사에 대한 말은 언급을 하지 않고 대신에 이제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에 대해서 아주 날선 그런 비판의 목소리를 강력하게 내놓을수록 이제 정권 심판의 이라는 생각은 국민들 머릿속에서 점점 희석화될 것이다. 그래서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총선 프레임으로 정권 심판 얘기를 꺼내고 있는데 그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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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디론가 연기처럼 흩어지고 대신 이재명 대 한동훈. 그러니까 그 이전까지 더불어민주당은 이재명 대 윤석열, 윤석열 대 이재명 이 프레임으로 총선을 치르려고 했는데 어머 이게 무슨 일이랑 프레임이 탁 변해가지고 이제 한동훈 대 이재명. 그러려니 정권 심판이라는 말이 더 이상 효력이 없게 된 거죠. 이번에 이 정면 충돌 이틀간에 걸쳤던 그 사태 역시 이재명 대 윤석열이 아니라 이재명 대 한동훈. 이재명 나와! 네 상대는 나야. 이런 프레임이 굳어지고 있다라는 그런 효과와 소득이 있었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